오늘도 비가 좀 와서 더 자고 싶은 아침입니다. 하지만 오늘 일정이 좀 빡빡하기 때문에 또 부지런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Let's go! 아침부터 등산을 좀 해야 돼요. 여기가 쉽게 가는 곳이 아닌가 봅니다. 벌써부터 힘들어. 큰일 났다.
자, 가겠습니다.
오, 등치가 있는 저는
엄마 나 뚱뚱해서 못 오겠네.
문제없이 잘 통과했어. 아직 오르막이 끝나지가 않았어. 뭐야? 길이 없는데? 음.
음, 개수, 개수 가는 곳은. 자, 여기 소원 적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담배를 하고 가십니다. 그렇게 하셔야 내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오전 아홉 시인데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역시 유명한 절인가 봐요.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나 봅니다. 아무튼 여기 제일 꼭대기 바다가 잘 보이는 곳에 우리 가족 건강이랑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시라고 또 초를 밝혀놓고 왔습니다. 초가 타는 동안에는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이 다 잘 되실 거예요. 그렇게 믿으세요.
인정하고.
아, 네. 맨 뒤에 하얀색 입으신 남자분 얼굴만 안 보이고 다 보입니다. 뒤에 남자분들은 얼굴을 이렇게 해주세요. 모자 쓰신 분 반대로요. 네, 됐습니다. 굿즈다, 굿즈. 호호. 보고도 봤다 하지 말고 듣고도 들었다 하지 말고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말아라 뭐 이런 뜻인가요? 여기 터가 거북이 모양처럼 생겼대요. 그래가지고 거북이 모양의 돌들이랑 그런 게 좀 많습니다. 여기도 거북이, 여기도 거북이, 여기 돌들도 거북이. 거북이가 이 향일암의 약간 시그니처인가 봐요. 어, 여긴 또 뭐야? 이런 바위 사이사이를 구경하는 게 이 향일암의 맛인 것 같습니다. 원래 올라올 때 계단길로 올라오고 내려갈 때 평지로 내려간다고 했는데 저는 평지로 올라왔으니까 계단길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면서 봤는데 오미자 에이드를 팔더라고요. 저건 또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크크크크. 어, 근데 사람이 많네? 사람이 너무 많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오미자차 한잔 해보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습니다. 아, 예쁩니다. 잘 보고 갑니다. 위에도 동전을 올려놨네. <laughs> 조금 힘들기는 해도 걸어서 못 올 만큼은 아니니까 갓바위보다 쉬워요. 그러니까 한 번씩 여주 오시면 향일암 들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꽃 필 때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동백꽃이 좀 피었던데 조금만 더 활짝 피면 훨씬 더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응? 나쁠 말을 하지 말래요. 댕댕아, 조심히 가. 안녕. 안녕. <laughs> 여기 주차장에다 주차해놨거든요. 그래서 김치 사가지고 가려고요. 사장님! 덕분에 주차 꼭대기까지 잘 해놓고 그것도 사갖고 갑니다. 황금 부엉이. 잘 다녀왔습니다. 아이스 오미자 대신에 아이스 석류를 먹기로 했어요. 커피는 먹기 싫고 시원한 거는 먹고 싶고. 맛있습니다. 그래도 아예 못 오를만 하는 건 아니니까 한 번씩 향일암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예쁘고 바다도 예쁘고 절도 예쁘고 진짜 막 소원이 뿜뿜 이루어질 것 같은 곳이니까 한 번씩 찾아봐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다음 일정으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이야, 시골에 이런 멋있는 카페가 바닷가가 이렇게 보이는 곳에 아, 좋습니다. 여기는 전남 장흥입니다. 장흥은 저희 부모님 댁이 있는 곳이고요. 엄마랑 같이 사우나 데이트 했어요. <laughs> 그리고 맛있는 커피 한잔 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오빠가 그러는데 오빠 친구들이 처음에는 야, 네 동생 거 재미없다 이랬대.
예.
근데 요새는 재밌다 한대.
어.
<laughs> 엄마와 사우나 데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잘 거예요. 예! 여기 장흥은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자랐던 도시고, 이제 부모님은 아직도 장흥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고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여름에 물축제라고 해서 엄청 큰 축제를 해요. 물 관련된 축제를 하는데 애들 데리고 오기 되게 좋은 행사이고, 여름에 혹시 장흥에 오실 일 있으시면 물축제 기간에 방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흥 삼합이라고 해서 소고기, 키조개, 표고버섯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구워 먹는 장흥 삼합이 또 유명하거든요. 장흥이 소도 잘 키우고 키조개도 잘 나고 표고버섯으로 또 유명한 동네이기 때문에 그렇게 삼합으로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 자세한 내용은 다음 여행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요. 장흥 삼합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기다려주세요. 아셨죠? 유튜브 공장.
아, 요거 오늘 와갖고 요거 저기도 좀 빼놓고 그래줘.
응. 소중히 잡고 있는 발 좀 봐. 아, 진짜 꼬시래기.
음. 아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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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터. 우와.
그래도 이제 조금 <laughs> 거기도 깨우뚱 해주고 이제 조금 흥분도가 가라앉을락 했어 지금.
어. 아터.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우와. 날라.
우리 집 우리 집 개들 왜 남을 그렇게 좋아해?
날, 날라다닌다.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날라다녀.
우와. <laughs> 야, 얼굴 좀 보게. <laughs> 얼굴 좀 보여줘. 아터. 아터. <laughs> 나 사우나 하고 왔어. 어렸을 때 진짜 여기 여름만 되면 뻔질나게 왔었는데. 달맞이 흑두부라는 곳인데요. 이 집에만 있는 두부 요리가 또 있다길래 멀리까지 와봤습니다. 제대로 삼합이다.
삼합?
요건 돼지고기, 요거는 홍어, 요거는 흑두부, 여기는 반찬들입니다.
홍어, 두부, 응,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흑두부 삼합이래요.
음, 음, 와,
음흠. 홍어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음, 음, 장난 아니네 진짜. 코를 코를,
코를 찌르네. 나 제대로 된 홍어 처음 먹어봐.
음,
아빠가 홍어를 제대로 삼합으로 싸셨네. 오. 도전! 홍어 도전! 어디 볼까?
김치,
김치 넣고.
음,
홍어가 어때요, 아빠?
맛있어?
잘 삭았어요? 너, 너무 삭으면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 너무 싼 거 아니야?
아, 그래. 먹을 수 있을 만큼. 두부. 아빠처럼 깻잎을 싸서.
어,
음,
와, 제대로 삼합이다, 진짜.
와,
좋구만.
맛있어?
네.
음, 너도 맛있어? 아직 몰라.
응.
코가 코가 찡한 거 아니야?
완전히 삭은 게 아니고,
아, <laughs> 이제 온다. <laughs>
어, 맛이 맞는데, 좋네.
음, 아니다. <laughs> 괴로워.
괴로워.
과메기를 먹어봤거든, 처음. 이번에 여행하면서.
음.
그건 진짜 맛있더라고. 하나도 안 비리고. 누구 비려서 못 먹는다는 사람이 많다던데 나는 괜찮던데?
음,
근데 아직까지 얘는 못 먹겠다. <laughs> 이 깻잎이 홍어 냄새를 좀 가려줘.
음.
아,
이 깻잎이 있어야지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빠는 딱, 아빠는 딱
아빠는 좋고.
음.
좋으시대요. 아, 아, 나는 아직 또래비라 못 먹겠다. 아, 아, <laughs> 코가 얼얼합니다.
전라도 사람이 아니구만. 그래도 하나 더 먹어봐. 처, 처음인 게 그럴 수도 있어.
아니요. <laughs> 아니요.
완전 홍어는 영산포 가면은 흑산 홍어 전문적으로 유명.
응. 음. 음.
삭힌 것도 있고 안 삭힌 것도 있고.
음. 안 삭힌 건 먹을 수 있겠다.
어, 그러지 완전히 그 해마일로.
음. 그렇지. 그건 맛있겠다.
네, 맛있어.
음. 다음에는 안 삭힌 거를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홍어 회. 또 전라도는 김치가 맛있기로 워낙 유명하니까 이렇게 보쌈에다가 두부에다가 김치만 넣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맛있어. 응, 응.
맛있네. 요, 이거 먹으려고 여기 왔어요. 생전 처음 보는 거 두부탕수육입니다. 흑두부 탕수육.
잘 찍으시라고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빠밤. 드셔보십시오.
맛있어요.
오. 저희 그 부모님 댁이 있는 장흥에는 표고버섯 탕수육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옆 동네인 화순인데 흑두부로 만든 흑두부 탕수육이 있습니다.
향, 겉은 바삭거리고 속은 부드럽고.
음! 맞아.
음, 맛있다.
이제 요 덜어서 먹어.
맛있다.
음.
음.
응,
아빠 여기 해드릴까? 요 야채가 다양하게 들어있네.
응, 응.
이게 좀 뜨겁다. 뜨끈뜨끈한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조심히 먹어야겠네.
어, 응. 탁
흑두부. 음. 음. 별미입니다, 별미. 이건 진짜 두부 좋아하시거나 베지테리언이시거나 건강 좀 생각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 드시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완전 별미예요. 사람들은 이런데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 거야? 음, 상차림도 깔끔하고 맛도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갖고. 응.
이건 절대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셔서 하는 말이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두부가 고소합니다. 화순으로 오십시오.
됐어, 먹어. 음.
우와, 콩이 완전 살아있네.
한국, 음. 아빠는 이런 걸 좋아해.
음, 청국장 향이 일단 합격.
콩 살아있는.
콩이 이렇게 살아있어요.
응.
음, 부드러워. 아, 남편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 맛입니다. 저희 남편이 청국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콩이 엄청나게 커. 딴 데보다 커요. 그래가지고 씹는 맛이 있어서 고소하네요. 엄청. 좋다. 구성이 완벽한데?
아유.
부셔버렸습니다.
응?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응.
메뉴판도 찍어가야지.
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곰자입니다. 아, 어제 엄마랑 사우나 데이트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더니 피부가 완전 광이 나고 있어요. <laughs> 광나는 피부를 보았는가. 아무튼 오늘은 진짜 일어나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어저께 눈이 펑펑 왔어요, 여기. 그래가지고 날씨가 새초롬하니 추운데 이불 속은 너무 따뜻하니까 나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겨우겨우 마음을 다잡고 다시 출발하는 길입니다. 오늘은 땅끝마을까지 갔다가 목포로 올 예정이라서 조금 타이트한 일정을 갖고 있어서 서둘러 서둘러 후딱후딱 일정을 처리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랑 같이 전국 일주 함께 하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예전에는 장흥인 저희 집에서 해남 땅끝마을까지 가려면 그래도 두 시간 반? 거의 세 시간까지 걸렸던 걸로 기억해서 진짜 멀구나 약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내비게이션에 찍힌 거 보니까 한 시간 사십 분이면 간다고 하네요. 길이 그만큼 좋아진 거죠. 어렵지 않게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라란! 땅끝 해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헤 예헤. 어제 눈이 그렇게 열심히 오더니 오늘은 이렇게나 또 맑은 날을 선사해 주시는군요. 아주 멋집니다. 여기가 우리나라 땅끝이래요. 예쁘다. 응? 뭔가 여길 오기 위해 요 칠 일 동안 열심히 달려온 게 아닌가 하는 뭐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행의 마무리가 벌써 되는 건가? 안 되는데? 아직 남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한 번 왕복은 육천 원이요.
네.
저희 십오 분 후에 갑니다. 대합실 안에 앉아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해남이라고 고구마.
그 현장 디엔에이 감식 결과 나왔습니다.
여, 여기 오니까 신기한 게 되게 많아요. 다시마 젤리도 있고, 톳 젤리, 콩마늘 젤리, 미역귀 젤리.
바람이 또 엄청 불어요. 아. 전망대에서 보이는 이 섬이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생긴 데 지금 여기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laughs> 뭔가 또 길을 잘못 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계단이 왜 이렇게 많죠? 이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아까 그 봉수대네. 아니, 땅끝 탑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는데 지금 여기야 모노레일 타고 왔던 전망대에 걸어서 <laughs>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탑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 탑 보고 싶은데. 아, 진짜 왠지 오면서도 뭔가 어, 너무 높은데 싶었거든요. 진짜 어이없네. <laughs> 돈 내고 모노레일 왜 탄 거야. 모노레일 타고 내리는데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면 <laughs> 이렇게 평평한 길로 땅끝탑 가는 길이 나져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날씨가 갑자기 엄청 좋아졌어요. 아까 바람 불고 추워가지고 잠바를 두꺼운 거 입었는데 살짝 땀이 날 정도입니다. 아, 풍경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평지가 있었는데 못 찾고 엄한 데로 갔다 왔네요. 아무튼 이렇게 길이 좋으니까 휠체어를 가도 좋고 등산 못 하시는 분들이 와도 좋고 너무 좋은 길이니까 저랑 헛수고하지 마시고 <laughs> 모노레일 선착장을 등지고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옹아, 야옹아.
땅끝탑에 도착해 있습니다. 예. 우리 일전에 부산에서 동해와 남해가 만나는 기점을 찾아갔었잖아요. 여기는 남해와 서해가 만나는 기점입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이쪽이, 이쪽이 서해, 이쪽이 남해, 이렇게 갈라진다고 해요. 이렇게 여기는 남해, 여기는 서해, 이렇게 표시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예. 길이 편안하니 너무 좋다. 어, 아까 돌아서 오길 너무 잘했어. <laughs> 문무대왕릉 있잖아요. 거기도 저런 식으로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럼 얼마나 멋있을 거야. 여기가 스카이워크. 여기는 스카이워크라고 남해 바다 위를 걷고 있고요. 여기가 땅끝, 한반도의 끝이라고 볼 수 있죠? 땅끝에 와 있습니다. 여기 휠체어 타시는 분들도 올 수 있게 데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함께 여행할 수 있는 코스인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아, 시원해. 땅끝 비석이 있는 땅끝탑까지 잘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여기 해남에서 가장 크다고 알려져 있는 대흥사라는 곳을 가려고 했는데요. 여기 모노레일 안내해주시는 분께서 도솔암을 더 추천하시더라고요. 도솔암이라고 절벽 위에 지어져 있는 암자가 있는데 거기가 참 볼만하다고 하셔서 이쪽으로 일정을 바꿔봅니다. 대흥사는 다음번에 남편이랑 같이 왔을 때 또 한번 들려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도솔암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Let's go! 엄청난 산꼭대기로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여기도 아주 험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laughs> 근데 어떻게 왔는데 가야지. 보이세요? 이런 산꼭대기에 와 있어요. 아, 세상에. 나 이런 데인 줄 몰랐어. 큰일 났다.
와, 이거 뭐가 잘못된 거야. 이거 진짜 뭐가 잘못된 거야. 스페인 순례길이 생각나는 이 칼바위. 오늘 하루 종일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것 같아. 잘한 일일까요? 아, 아, 힘들어. 야, 왔던 중에 제일 좋다. 우와. <laughs> 와. 우와. 이렇게 칼바위가 솟아있는 곳은 또 처음 봅니다. 와, 이런데 암자가 있다고? 중간 지점이라고? 다 왔을 것 같은데. 이야, 풍경은 진짜 어마무시하다. 이야, 예쁘네. 다리가, 다리가 안 풀릴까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팔백 킬로미터나 하고 온 사람인데 팔백 미터가 또 이렇게 저를 힘들게 하네요. 아, 어렵습니다. 진짜 신비합니다. 와, 어떻게 여기다가 암자를 만들었지?
그 흔한 굿즈 파는 곳도 없지만 아 진짜 진짜 예쁩니다. 이게 사람의 눈으로만 담을 수 있는 거라 정말 아쉬운데 진짜 어마무시한 산 위에 조그마한 암자가 있습니다. 은근히 길이 좀 힘들거든요. 오늘치 걸음은 다 걸은 것 같은데. 아, 진짜 멋있다. 아, 갈 길 생각하니까 또 험난하긴 하지만 그래도 왔으니까 부지런히 내려가 봐야겠죠? 야, 진짜 멋있습니다. 어... 아, 여기 내려가야 돼요. <laughs>